백이 터치. 옳지. 백이 터치. 옳지. 자, 이렇게
백이, 백이 터치.
터치 바로 반응하네. 오빠는 이름 말고 오빠 터치까지 불러야겠는데. <laughs> 백이 터치. 아, 옳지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
백이 터치. 옳지.
또 불러? 백이 터치. 옳지.
백이 터치.
<laughs> 숨소리 봐.
옳지.
<laughs> 그 다음에가
던져주는 거야.
던져주는 거야? <laughs> 좋아. 백이 터치. 옳지. 휴. 다음에 또 다시 백이 터치. 옳지. 이렇게. 오케이.
백이 터치. 옳지.
어, 역시 일도 안 보였어. <laughs> 어, 백이 좀 흥분했어. 흥분했다, 흥분했다.
양탄자, 양탄자.
마법의 양탄자. 너를 위해 준비했다. 어휴, 어휴. 기다려. 기다려. 백이 터치. 터치. 백이 터치. 옳지. 잘했어.
백이 터치.
백이 좀 힘들어. <laughs> 어, 지쳤어.
옳지. 좀 지쳤어 지금.
괜찮네, 진짜. 백이 터치. 옳지.
백이 하우스. 백이 하우스.
잘해. 그 와중에 하우스 잘해. 백이 터치. 옳지.
백이 터치. 아, 옳지. <laughs> 아, 귀여워.
백이 터치.
으, 으르렁하기 시작한다.
옳지.
좋아가지고. <laughs> 얘 또.
그냥 가네. 흥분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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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흥분했어.
양탄자 어딨어, 양탄자.
백이 기다려. 기다려. 백이 좀 기다려야지.
응, 기다려야 돼. 손 보여주고.
백이 기다려. 옳지. 시원한 얼음물 하나.
아이고 좋아, 백이. <laughs> 이게 무슨 소리야?
이게 무슨 소리야? 무슨 소리야?
이게 무슨 소리야?
하는 생각이 똑같구만. 이게 무슨 소리야?
<laughs> 맛있게 먹었어?
거의 한, 한 팔십 먹은 것 같아 지금.
응. 엄청 먹었네, 우리 백이 물. <laughs> 눈, 눈빛이 뭔가 좀 뭔가 눈이 갑자기 허- 차분해졌어. <laughs> 눈이 살짝 살짝 좀 풀린 것 같은데? <laughs> 얼굴 뭐야? <laughs> 아, 귀여워.